할렐루야. 제가 낮에 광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꼭 들어야 되실 분들은 이제 가시고 또 다 알고 계신 분들은 계시고 참 우리가 이 전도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영혼 구원에 대한 또 그런 열정이 우리 안에 다시금 살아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요, 사도행전 13장 48절의 말씀은 이 고구마 전도법이라는 이 전도법의 핵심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어떤 말씀이 나와요? 끝에 보니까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작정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딱 예수님 믿도록 작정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돼요? 모든 사람을 만나야 되지만 바로 예수님 믿기로 딱 작정된 자를 만나면 여러분 전도가 쉽겠죠? 바로 이 고구마 전도법이 그런 방법을 우리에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고구마 전도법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 계세요? 들어봤다. 아마 이 고구마 전도법을 뭐 세미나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좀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고요. 뭐 얘기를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 전도법은 우리 한국교회에 많은 전도법이 소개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이 고구마 전도법은 제일 쉽고 또 가장 효과적인 전도법이 바로 이 고구마 전도법입니다. 그래서 마치 고구마가 우리가 냄비에 놓고 고구마 이렇게 삶잖아요. 그럼 좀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익었나 안 익었나 어떻게 해요? 젓가락으로 찔러 보잖아요. 마치 고구마 전도법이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이 익었나 안 익었나. 사람은 고구마가 아니니까. 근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을 사람인가 안 믿을 사람인가 마치 고구마를 익었나 안 익었나 찔러보듯이 그 믿는 사람에게 찔러보는 거예요. 이걸 전도한다는 거죠. 이것을 처음 말한 분이 김기동 집사님이라는 분인데요. 고구마 전도법을 얘기하신 분이. 근데 이분이 지금 이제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에서 이제 목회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8주 동안 이 고구마 전도법 그렇게 훈련을 받는데요. 이 전도법은 너무나 쉬운 전도법입니다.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이것은 내가 전도할 때 100% 이제 전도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냐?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전도법입니다. 그래서 아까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처럼 믿기로 딱 작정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기로 작정해 놓은 사람, 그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보는 것이 바로 이 전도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딱 만났어요. 근데 그 사람이 아, 난 예수 안 믿어, 나 교회 안 가, 그렇게 뭐 반대 의견을 낼 수도 있고 도리어 뭐 반항을 할 수도 있잖아요. 거기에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은 아직 믿기로 작정된 자가 아닌 거예요. 고구마로 치면 뭐예요? 아직 덜 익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익을 때까지 <laughs> 기다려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 냄비에다 고구마 넣고 그냥 백날 첫날 계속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고구마 다 타버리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익었나 안 익었나 어떻게 해요? 계속 찔러보잖아요. 그렇죠? 예. 또 익었나 찔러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고구마를 계속 찔르면 어떻게 될까요? 고구마에 구멍이 났잖아요. 그러면은 그 열기가 고구마 안으로 들어가서 더 금방 익습니다. 즉 우리가 계속 찔러보고 계속 그 사람을 만나고 계속 전도하면 나중에 계속 찔르면요, 고구마가 쫙 쪼개져 버려요. 그럼 어떨까요? 더 잘 익겠죠, 금방. 바로 이 고구마 전도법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해 보는 것처럼 고구마를, 이 사람이 이제 예수 믿을 사람인가 안 믿을 사람인가, 그것을 확인해 보는 게 바로 고구마 전도법이다. 그리고 마치 고구마를 계속 찔러보면 그 구멍으로 열기가 들어가서 잘 고구마가 빨리 익는 것처럼 우리가 계속 만나서 얘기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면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가 더 빨라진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계속 하다 보면 내 안에 자신감이 생기고 담대함이 생기고 또 전도의 문이 열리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있습니다. 다른 전도법들은요, 사실 이렇게 사영리나 지난번에 우리 다리 전도법도 했지만 브릿지 전도법 같은 거는 다 외국에서 있는 자료들이에요. 외국에서 만들어진 전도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한 거죠. 근데 이 고구마 전도법은 그 김기동 집사님이 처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든 전도법이다 하는 것이죠. 이 고구마 전도법은요, 한마디로 너무 쉽다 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전도 폭발 같이 몇 주 동안 같이 말씀 보았는데 어때요? 상당히 내용도 많고 또 거기 나오는 말씀들이나 예화들이나 원래 그걸 다 암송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복음 제시를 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쫙 이렇게 설명을 하고 얘기를 하고 초청을 하고 그 사람이 영접을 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 고구마 전도법은 너무나 쉽다는 거예요. 왜냐? 복음 제시를 하는 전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복음 제시를 하려면 그 복음의 내용을 다 내가 숙지하거나 암기하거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고구마 전도법은 그렇지가 않아요. 복음 제시하는 전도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그렇게 전도하는 방법이 바로 이 고구마 전도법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이 고구마 전도법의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핵심 그 내용이 있습니다. 네 가지 이제 문구인데요. 그 네 가지를 알면 다 끝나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보여주시면, 첫 번째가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 믿으십니까? 해보세요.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 다니십니까? 신앙생활 하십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라고 말하는 거와 신앙생활 하십니까? 라고 말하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 하세요? 교회는 다녀보셨어요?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 조금 마치 예수 믿으십니까? 하면 당신 당장 믿어야 돼 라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혹시 신앙생활 하세요? 교회 다녀보신 적 있으세요? 그러면 약간 좀 유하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확신이 조금 약한 거예요. 나한테 확신이 있고 정말 예수의 능력을 내가 확실하게 붙잡고 있다면 처음 만났던, 두 번 만났던, 여러 번 만났던 그분에게 예수님 믿으십니까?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 믿으십니까? 라는 이 첫 번째 질문 그리고 인사가 상당히 많은 것을 지금 포함하고 있어요. 근데 쉽게 한마디로 예수 믿으십니까? 이렇게 그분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마치 고구마를 냄비에 놓고 젓가락을 찔러볼 때 이게 첫 번째 젓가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 믿으십니까? 신앙생활 하십니까? 교회 다니십니까? 다 같은 그러한 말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상대편에서 아, 나 교회 다녀요. 예수님 믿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근데 상대방이 반대를 하거나 도리어 핍박을 할 수도 있어요. 아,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나 교회 안 간다고. 예수 안 믿는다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절대 그 사람하고 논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구마 전도법은 절대 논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복음 제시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이해가 안 되거나 그것을 추가 질문을 하거나 논쟁이 될 수는 있어요. 지난번에도 했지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아, 선생님이 잘 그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시는군요. 그럼 제가 다 말씀을 드린 다음에 마지막에 그 부분은 말씀드릴게요 하고 복음을 쭉 제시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고구마 전도법은 복음 제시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아, 그러시냐고 하면서 두 가지 말을 합니다. 두 번째 문구가 뭐냐면 보여주세요. 두 번째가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예수 믿으십니까? 두 번째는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해봅니다. 한번 해보세요. 예수 믿으십니까? 해보세요. 두 번째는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한테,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그래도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사람은 지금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아, 나 교회 안 갈 거예요. 나 예수님 안 믿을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첫 번째 그 말도 마찬가지지만 이 두 번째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라는 이 문구 속에 또 상당히 많은 내용이 다 담겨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는데 한 번 죽으면 이제 다 정해진 것인데 우리가 마지막에 천국 갈 수도 있고 지옥 갈 수도 있는데 그때 어떻게 할 겁니까? 우리가 천년 만년 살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내용들이 사실 이 간단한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라는 말 속에 지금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믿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나 예수 안 믿어요. 교회 안 가요. 이렇게 말할 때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고구마 전도법 그 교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북한 방송에서 아나운서가 하는 것처럼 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 뉴스에 보면 그 북한 아나운서가 그 한복 입고 나온 그 여자가 막 말하는 거 아시죠? 예, 흉내도 못 내겠는데 얼마나 확신에 차게 말합니까? 막 전투적으로 말하잖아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해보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그래도 믿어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시작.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예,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확신에 차서. 그리고 한마디 또 하는 게 있어요. 또 한마디는 뭐라고 하냐면 지금 나 교회 안 가, 예수 안 믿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한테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너무 좋습니다. 예수 믿으니 너무 좋습니다. 다음 문구 한번 보여주세요. 예. 너무 좋습니다. 같이 해봅니다. 시작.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예수 믿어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 상대방이 내 표정을 보면서 내 말투를 들으면서 어떻게 해요? 야, 저 사람 정말 뭐가 좋기에 저렇게 저런 표정을 짓고 저렇게 좋다고 말을 할까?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게 너무 좋습니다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마치 복음의 가치를 안 자처럼 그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 있죠? 그 비유 있잖아요. 어느 날 밭일을 막 하고 있는데 근데 밭을 막 파다가 보니까 거기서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그럼 이 사람 어때요? 너무 기뻐가지고 집에 있는 거를 다 가져다가 그 주인한테 주고 그 밭을 산다고 했잖아요. 왜? 그 밭 안에 금은 보화가 묻혀있는 것을 내가 발견했기 때문에. 마치 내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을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믿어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말 속에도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어보니 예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죄와 사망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를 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그 예수님께서 모든 악한 영을 다 몰아내 주시고 병마도 다 이겨나게 하게 하시고 기도하면 다 응답해 주시니 너무 좋습니다. 내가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도 천국에 갈 수 있는 영생을 나에게 주신 주님 때문에 내가 너무 좋습니다. 라는 이 모든 것들이 이 한마디 속에 있는 겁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그 얘기 한번 했죠. 이마트에서 이벤트를 하는데 집에 1970년도 10원짜리 동전이 있는데 그것을 가져오면은 냉장고 한 대 준다 했죠. 근데 집에 가서 온 장롱 집을 다 뒤졌어요. 보니까 진짜 1970년 10원짜리 동전이 딱 나왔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우와! 기억나시죠? 예. 지금 그 표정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런 기쁨으로. 여러분, 예수님은 냉장고 한 대보다 더 귀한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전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합니다. 아까는 북한 방송의 아나운서처럼 하라 했죠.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너무 좋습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합니다. 시작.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마 이런 게 조금 익숙하지 않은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전도가 되지. 그래야 내가 복음을 전하지. 그냥 맹숭맹숭 해갖고 여러분 그 사람이 뭐 교회 오겠어요? 뭐 혹시라도 그분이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자기 스스로 교회는 올 수 있겠죠. 그러나 나를 통해서 내가 전도해서 그분이 교회를 온다.
우린 이보다 더 큰 일도 여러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나 때문에 저 사람이 주님 만나고 교회 오고 천국 백성 되고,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천국 잔치가 열린다고 하는데, 근데 나 때문에 그 천국 잔치가 열린다면 여러분 그것은 너무나 귀하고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람 만날 때 예수 믿으십니까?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문구가 있습니다. 그 문구가 뭐냐면 같이 해봅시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처음 만난 사람에겐 그렇게 말하면 되겠죠. 제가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길 가다가 그 사람 지난번에 만난 사람 또 만났어요. 그럼 어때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선생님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동네에 우리 교회 안 나오는 분들은 제가 목사인 걸 다 알잖아요. 그러면 저도 만날 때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이고 어르신 제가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이고 고맙다 그래요. 근데 어떤 분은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기도하지 말래요. 야, 목사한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선생님 제가 늘 기도하고 있어요. 그럼 뭐라 하는지, 아, 저 위해서 기도하지 말래요. 저는 그분이 왜 이렇게 당당한지 모르겠어요. 기도하지 말래요, 자기를 위해서. 언젠가는 목사님 저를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주세요. 좀 그럴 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사실 영적인 전쟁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는 기도해야죠. 근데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 아, 나 교회 안 가요, 못 가요, 바빠요, 나 예수 안 믿을래요, 이런 사람에게 그래, 니 안 믿을래, 믿지 마, 네 마음대로 해. 나 무슨 상관이 있어. 그 사람이 믿든 안 받든. 뭐 우리 가족이나 자녀나 형제라면 또 다르겠죠. 그러나 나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그 사람이 믿든 안 믿든 나하고 뭔 상관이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전도의 사명을 여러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목사가 돼서 이 자리에 서 있기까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직분 받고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고 이 자리에 앉아있기까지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했습니다. 그 생각을 하면, 아, 내가 신앙생활 잘해야지. 내가 믿음생활 잘해야지.
지난주에 제가 예전에 대전에 있을 때 그 장로님, 권사님 가족이 휴가로 오셨다 했잖아요. 그래서 인사도 잠깐 했는데 사실 저는 그 장로님하고 권사님 별로 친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뭐 교회에 있는 분이고 또 뭐 그때 거기는 장로님 20분도 넘으셨으니까 제가 부교역자 때 권사님도 뭐 몇십 명 됐는데 그랬는데 오셨잖아요. 그런데 같이 차 마시고 가시면서 얘기하는데 자기 늘 기도한다는 거예요. 목사님 위해서 새벽에 늘 기도한대. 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분 별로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고 그렇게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뭐 알지만 또 벌써 그게 몇 년, 15년 전 제가 사역했던 전에 있었던 교회인데 새벽마다 늘 기도한다는 거예요. 뭐 다른 목사님들도 기도하겠죠. 그 교회를 거쳐가신 부교역자들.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아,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뭐 우리 교인들도 저를 위해 기도하겠지만 이렇게 여러분 기도하는 분이 계셨기에, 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있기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장로님 한 분 세워지는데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기도를 했는 줄 아세요? 권사님 한 분 세워지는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기도했는 줄 아세요? 목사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집사님들, 성도님들, 내가 예수 믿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는지 말이에요. 저도 새벽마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 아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누군가 늘 기도하고 있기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런 기도를 받았다면 이제 우리도 그 기도의 빚을 갚아야죠. 그래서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지만 그냥 동네 사람이고 지나가는 사람이고 그냥 아는 사람이지만 어떻게 해요? 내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생님 위해서 기도해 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여러분 분명 전도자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고구마 전도법의 전부예요. 이 끝입니다. 더 이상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만났을 때, 그래서 고구마 전도법은 어디서나 할 수 있어요. 동네에서도 할 수 있고 직장에서도 할 수 있고 길을 가다 노방에서도 할 수 있고 뭐 아는 사람에게도 할 수 있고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게 이게 고구마 전도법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십니까? 또 교회 다니십니까? 예수님 믿으십니까? 뭐 어떤 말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뭐 늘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어때요? 만날 때마다 내가 그런 말을 하면 돼요. 그래도 믿어야 돼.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 내가 기도하고 있어. 이 얘기를 계속 하라는 거예요. 마치 고구마를 계속 찔러보고 또 찔러보고 찔러보면 더 금방 익고 결국은 그 고구마를 계속 찔러면 쪼개지거든요. 그럼 바로 익잖아요. 이게 바로 고구마 전도법의 방법이다.
아마 여러분들은 다 석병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는 거 주변에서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혹시 내가 교회 다니는 거 모르는 분, 몰래 교회 다니는 분 우리 중에 아무도 없죠? <laughs> 다 알아요. 내가 석병교회 다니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목사님 다 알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어찌 보면 더 쉬운 거예요. 우리는 더 쉬워요. 사람들이 나를 교회 다니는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너무 쉬워요. 뭐라고 말하면 되겠어요? 그래도 믿어야 돼. 내가 예수 믿어보니까 너무 좋아. 내가 아무아무교회에서 늘 기도하고 있어. 그냥 내가 계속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만날 때마다. 그러면 반드시 때가 되면 여러분 그분이 주님 전에 나오는 예수 믿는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믿기로 작정된 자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당장은 마치 고구마가 안 익은 것처럼 예수를 안 믿을 수 있어요. 그러나 때가 되면 누군가가 계속 고구마를 찔러보고 찔러보고 계속 찌르면 언젠가는 주님께 여러분 돌아오는 여러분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구마를 찌르듯 이걸 젓가락 권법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구마를 찌를 때도 그냥 찌르는 게 아니라 내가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서 이 전도할 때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는 뭐를 하냐면 이제 칭찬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식당에 갔어요. 식당에 갔는데 그냥 내 돈 내고 내가 밥 먹는 거잖아요, 시켜서. 근데 칭찬을 할 수 있겠죠. 아, 너무 음식이 맛있다고. 제가 보기에는 이 동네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면 주인이 뭐라고 할까요? 예, 너무 고마워하겠죠. 아마 더 맛있는 반찬 또 갖다 줄 수도 있어요. 서비스도 좋아질 수 있고. 근데 우리가 전도하려면 그렇게 칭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이 나와도 야, 물맛이 왜 이렇게 좋냐고. 그게 우리가 칭찬을 하면 여러분 결국 그 사람이 마음을 열고, 그래서 마치 이 칭찬은 뭐와 같냐면요, 그 꼿꼿한 배추에 그 배추 절일 때 뭘 뿌리죠? 소금을 뿌리잖아요. 그리고 조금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막 생생했던 배추가 그렇게 흐물흐물해지잖아요. 마치 이 칭찬은 소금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칭찬을 하면 어때요? 결국 그 사람이 마음을 열고 무장해제를 하죠. 그럴 때 우리가 예수 믿으십니까? 예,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쉽죠? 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두 번씩 두 번씩 이렇게 짝을 지어보세요. 예, 첫 번째 어떻게 해요? 해보세요. 예수 믿으십니까? 해보세요. 예, 한번 해보세요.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외울 필요 없겠죠? 예, 이거 뭐 나 모르겠다 이런 분은 없을 거예요. 예수 믿으십니까? 그래도 믿어야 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만 꼭 내가 기억하고 있다가 누구를 만나든, 그리고 이 사람이 그를 계속 찌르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익을 때가 있잖아요. 예. 아, 그래? 미안해. 그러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준다고 하는데 내가 한번 갈게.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당연히 그 사람에게 정확한 날짜, 시간, 장소 얘기해서 같이 만나 교회로 초청하는 겁니다. 특별히 교회 무슨 전도 행사나 절기나 뭐 이럴 때 초청을 하면은 더 좋겠죠. 그래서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 고구마 전도법을 하면은 구호를 외칩니다. 구호를 외치고 이렇게 전도하러 나가고 하는데, 한번 우리도 이 시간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면서 끝내보길 원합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생고구마 걱정 말고. 이게 잘 안 맞네요. 다시 한번. 생고구마 걱정 말고 노는 입에 찔러보자. 너도 나도 젓가락 들고 찔러봐서 확인하자. 입을 열면 익은 것 찾고 입 다물면 국물도 없다. 너와 내가 입 다물면 포항시민 지옥 간다. 웃는 분들도 계신데 정말 이렇게 구호 외치고 전도하러 나가거든요. 올해는 꼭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 전도 많이 하고 또 구원받는 영혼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예전에 그 인천에 보면 주안장로교회라고 있어요. 또 여기 가까운 부산에는 또 세계로 교회라고, 또 과천에 보면 또 과천교회라고, 그런 전도대를 거기는 뭐 교회도 크니까 매일같이 전도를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가가지고 어떻게 전도하나 교인들 데리고 가서 이렇게 이제 그것도 이렇게 보고 또 배우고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보면 참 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야, 저분들은 뭐 그분 전도사님도 아니고 뭐 아니에요. 그냥 일반 성도들인데 참 열심히 하세요. 야, 어떻게 저렇게 열심히 할 수 있고 열정을 갖고 그것도 매일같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다른 게 아니죠. 내가 그렇게 전도를 받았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고 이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니까 이것을 나의 사명으로 여기고 그렇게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석병교회도 여러분 정말 다른 교회 다 있는 그 전도왕이 있고, 또 저와 여러분이 늘 여러분 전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